자, 이 중에서 단란주점에 대해서는 바닥 면적 합이 얼마냐? 백오십 이상일 때것이 위락시설이죠. 그리고 유흥주점은 면적과 관계없이 모두 위락시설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위락시설로서 나오는 것이 유원시설업, 그리고 시설과 무도장, 무도학원, 그리고 카지노 영업소가 위락시설입니다. 자, 학원이란 것은 우리가 근린생활시설 또는 교육연구시설이죠. 바닥 면적 가지고 오백 미만일 때 그것은 근린생활시설, 이상일 때는 교육연구시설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무도학원은 학원에서 일반 제외되죠. 그래서 우리가 바로 위락시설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공장, 물품의 제조, 가공, 수리 계속 이용되는 건축물, 창고시설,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. 자, 그 다음에 항공 및 항공기 및 자동차 관련 시설입니다. 가장 대표적으로 항공기, 격납고는 항공기 및 자동차 관련 시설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주차용 건축물, 세차장, 폐차장, 그리고 자동차 운전학원, 자동차 정비학원. 자, 이런 것은 항공기, 항공기 및 자동차 관련 시설입니다. 여기에서 아까 봤던 공항시설이 있죠. 공항시설은 어디에 속하냐? 항공관제탑을 포함해서 이것은 앞에서 운수시설이었습니다. 자, 항공기 및 자동차 관련 시설이 아니죠. 이럴 때 주의를 해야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바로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입니다. 각종 축사는 가장 대표적인 동물, 식물 관련 시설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도축장, 도계장. 자, 이런 것이 동식물 관련 시설이죠. 자, 그 다음에 작물 재배사, 종묘 배양시설, 자, 분재 등의 온실. 자, 가축시설로서는 이때 가축용 운동시설, 인공수정센터. 자,